더폴 디오션 67 타입 한번 보겠습니다. 30평으로 보시면 되고요. 우선은 뭐 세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관 입구 들어오면 이렇게 신발장 이렇게 있고요. 우선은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어가지고 상당히 잘 빠졌습니다. 처음 딱 들어오면 첫 번째 작은 방, 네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우선 포베이고 30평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30평대 치고 포베이 구조가 잘 빠졌더라고요. 지금 금액은 평당 한 1,500 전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층에 따라서 ocean view가 나오는 세대가 아직도 남아 있거든요. 그래서 어떤 층이 좀 남아있는지 궁금하신 분은 한번 직접 상담을 좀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. 이렇게 방 두 개, 그리고 거실, 안방이 다 이제 일조를 잘 받을 수 있도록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송정해수욕장 근처에 있는 곳이고요. 두 개 동으로 되어 있고 200세대 조금 안 되게 그렇게 되는 아파트입니다. 지금 입주는 26년 5월이니까요. 한 2년 정도 남아 있고, 그리고 계약금은 5%로 진행을 합니다. 중도금 60%는 무이자, 잔금대 35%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우선 송정해수욕장을 뭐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거고요. 어쨌든 바다 view가 나오는 소형 타입이니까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충분히 한번 고려해 볼 만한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안방이거든요. 안방도 30평 치고 정말 구조가 잘 빠졌고요. 그리고 화장대, 그리고 드레스룸까지 없는 거 없이 다 잘 되어 있습니다. 특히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렇게 환기창도 있고요. 그리고 드레스룸, 또 안쪽 공간까지 이렇게 잘 빠져 있어서 상당히 구조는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부부 욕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즘 부동산 시장이 사실은 뭐 좋은 시장이 아니니까 이렇게 좋은 매물들도 제가 이렇게 견본주택에서 많이 소개하고 있습니다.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문의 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